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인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상대편 선수로 기립박수를 받은 5명의 선수가 있었다. 1. 요한 크루이프. 1974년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 경기. 이날 경기에서 크루이프는 한 골과 한 개의 어시스트를 했다. 2. 디에고 마라도나. 1983년 리그컵 대회에서 마라도나는 골키퍼를 제치고 슛을 날렸고 레알 마드리드 팬들은 마라도나의 골에 기립박수를 보냈다. 3. 호나우지뉴. 2005년 엘클라시코에서 호나우지뉴는 두 골을 넣고 관중의 기립박수를 받았다. 4. 안드레스 이니에스타. 엘클라시코에서 4대0으로 승리를 한 바르셀로나. 이니에스타는 이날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하였고 77분에 교체되어 나가는 그에게 레알 팬들은 박수를 보냈다. 프란체스코 토티. 2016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 토티의 교체 투입 순간 베르나베우 관중들은 토티를 향한 박수를 보냈다.